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플로렌스 아, 요가 강사 안문자입니다. 오늘도 음, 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배부른 점심 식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제가 어, 키위를 준비를 했습니다. 골드 키위하고 그린 키위를 준비를 했고요. 다섯 개씩 제가 까서, 깎아서 이렇게 손질해서 담아 놨고요. 원래는 다섯 개 놓고 파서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또 두 시에 수업이 있어서 시간을 많이 지체하면 안 돼서 이렇게 잘랐어요. 어, 사람들이 어, 진짜 다 먹어? 이렇게 말씀하셔서 <laughs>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어, 그렇게 먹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거 다섯 개 다섯 개 했고요. 어, 키위는 어, 사과나 사과보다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비타민C, 비타민 E도 다른 과일에 비해서 높은 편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그린 키위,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중에서 어, 그린 키위가 열량이 조금 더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엽산이나 비타민C, 비타민 E의 경우에는 골드 키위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그린 키위 같은 경우는 식이섬유, 칼륨, 칼슘, 마그네슘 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전, 저 같은 경우는 뭐 골드 키위도 좋아하고 그린 키위도 조-, 다 좋아하는데 활용도가 조금씩 달라요. 그린 키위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샐러드에 많이 넣어서 먹는 편이고, <coughs> 죄송합니다. <laughs> 기침이. 골드 키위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이렇게 아이들에게도 좀 많이 먹이고, 어, 음, 과일 먹을 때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이거는 샐러드 먹을 때 좀 많이 곁들여서 먹고요. 자, 일단은, 어, 영양 아이들에게는 골드키위가 좀 더 좋다고 하니까요. 어머님들 아이들에게 골드키위 많이, 어, 챙겨주세요. <laughs> 오늘은, 어, 제가 빨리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식사하기 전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구독 그리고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요즘 댓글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어, 궁금한 사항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저 되게 많이 먹어요. <laughs> 사람들이 제가 이거 한 끼만 먹는지 아시는데요. 조금 먹어서는 제가 성이 좀 안 차더라고요. 어제도 사실은 영상, 어, 식, 식이 음식은 안 올리고 덤벨 다이어트 올렸잖아요. 어제 조금 싸왔는데 양이 안 차서 집에 가서 더 먹고 왔어요.
<laughs> 큰일 났어요. 양이 많아서 조금 적게 먹어야 되는데 자꾸 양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음, 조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맛있는 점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너무 행복해요. 설레고요. 음, 과일 너무 좋아해요. 아침에도 과일 두 접시 많이 먹고 왔어요. 제가, 어, 썸네일에 아침 식사 올려놓을게요. 한번 보세요. 자, 볼게요. 아이고, 이렇게 먹어볼게요. 네 개. 아, 드세요. 색깔 되게 이쁘죠? 자, 먹어볼게요. 음, 엄청 달고 부드럽네요. 음, 음. 색깔 너무 예쁘죠? 되게 보기에도 되게 소프트해 보이죠? 음, 그린 키위 먹어볼게요. 음, 요즘 키, 그린 키위는 많이 달진 않은 것 같아요. 어, 많이 시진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골드랑 그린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다 맛있네요. 음, 식감은 골드키위가 조금 더 소프트해요. 음, 음, 당도도 골드키위가 좀 더 높아요. 음. 오늘은 키위 모노밀이네요. 음, 맛있어요. 음.
완전 맛있어요. 음. 여러분들은 골드키위하고 그린키위 중에 뭐가 더 맛있어요? 예전에는 골드키위는 내가 못 먹는 거? 이렇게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좀 많이 비싸니까요. 음, 우리 애기들 어릴 때 음, 비싸서 많이 못 먹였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그린키위가 조금 더 싸긴 한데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그린키위 마지막이네요. 음. 오늘은 과일만 먹는 날이에요. 아침에도 과일만 먹었고요. 점심때도 과일만 먹을 거예요. 과일 먹었을 때가 가장 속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피부도 너무 좋아지고요. 달라요. 그래서 과일을 계속 먹고 싶은데 또 탄수화물도 먹어줘야 되니까 채소도 먹고 이제 제가 골고루 먹잖아요. 근데, 어, 제 생각 같아서는 매일매일 과일만 먹고 싶어요. 음.
사람들이 저 엄청 맛있게 먹는데요. 음, 맛있어요. <laughs> 제가 입맛이 엄청 좋아요. 정말로 입에서 녹는다고 해야 되나요? 음, 좀 그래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 먹으면 안 되는데 먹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맛있어요. 음, 음, 골드키위가 정말 달고 식감이 엄청 소프트해요. 정말로 맛있어요. <laughs> 적극 추천입니다. 오늘 이렇게, 음, 맛있는 점심, 음, 신선하고 달콤한, 어, 키위를 먹어봤는데요. 먹는 내내 너무 입이 즐거웠고요. 마음도 너무 행복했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